어? 왔어? 브로. 기똥찬 똥찬입니다. 많이 기다렸죠? 갤럭시 버즈 라이브를 제가 하루 동안 이 방구석에서 연구했습니다. 누구나 알기 쉽게 그렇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뭐 요런 것들이랑 고민하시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이랑 비교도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먼저 디자인부터 봅시다. 요건 개취이니 제 주관적인 의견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구매한 색상은 이번 갤럭시의 메인 색상이죠. 미스틱 브론즈를 구매했습니다. 케이스에서 느껴지는 무광에 약간은 로즈 골드빛이 도는 그런 색상은 꽤나 매력적이고요. 케이스 크기도 작습니다. 근데 주머니에 넣고 다니시는 분들은 휴대성이 에어팟 프로나 버즈 플러스보다 안 좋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크기는 작지만 두께가 좀 뚱뚱한 편이거든요. 주머니에 많이 넣고 다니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케이스의 크기보다 두께가 상당히 중요한 걸 아실 겁니다. 작지만 두꺼운 폴더폰보다 크지만 얇은 스마트폰이 휴대하기 편한 걸 다들 인정하는 부분이죠. 유닛의 디자인은 케이스와 달리 유광입니다. 급할 때 이빨에 낀 고춧가루까지도 확인 가능할 정도로 꽤나 반짝거리고요. 저 개인적인 느낌은 그렇게 나쁘지 않지만 분명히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착용했을 때 모습은 이런 느낌이에요. 제가 착용을 해볼게요. 정면에서 봤을 때, 오른쪽에서 봤을 때, 왼쪽. 프랑켄슈타인이라고 해서 이어폰이 극도로 튀어나와 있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꽤나 선호할 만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이 보청기 같은 느낌을 싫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또 싫어할 수도 있어요. 디자인은 개인 취향이니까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은 착용한 김에 착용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번 버즈 라이브는 어떻게 착용하느냐에 따라서 착용감도 많이 달라지고요. 음질도 많이 다르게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삼성에서도 전용 앱에서 잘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어, 삼성에서 권유하고 있는 방법은 이 부분 있거든요. 귓바퀴 부분에 걸리는 이 부분을 귓바퀴에 딱 걸리도록 착용을 해라. 그러니까 세로 모양이 되도록 착용하라는 게 권장법입니다. 이렇게 삼성이 권장하는 방식으로 착용을 하면 귓바퀴에 얘가 걸리기 때문에 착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오픈형 특유의 그 이압은 없고 귀에 살짝 얹힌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요. 오픈형의 고질적인 단점이죠. 뭔가 빠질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상당히 해소해 줍니다. 그래서 머리를 막 흔들고 좀 격렬한 운동을 해도 오픈형 이어폰 치고는 잘 빠지지 않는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고요. 반대로 이어폰을 깊숙하게 귀 안에 넣는 느낌으로 착용을 하면 어, 착용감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음질은 좀 좋아지긴 해요. 근데 이 딱딱한 게 귓속 깊숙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좋은 느낌은 아닙니다. 뭐 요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좀 변태 같은 분들. 그리고 착용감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하자면 사람의 귀 모양이 다 다르잖아요. 저는 귀 모양이 양쪽이 또 다릅니다. 저는 오른쪽이 좀 더 작아요. 제가 어릴 때 이빨 하나가 빠지다 보니까 오른쪽으로 많이 쉽게 그래서 중요한 건 저는 보통 사람의 귀, 그리고 귀가 좀 작은 사람의 느낌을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느낀 게 딱 그래요. 왼쪽은 굉장히 편한 느낌, 오른쪽은 조금 불편했거든요. 그래서 본인 귀가 좀 작은 편이다, 이런 분들은 불편하게 느낄 수 있어요. 이 귓바퀴 쪽에 걸리는 게 물리적으로 상당히 압박감을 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본인의 귀가 보통 혹은 큰 편이다, 이런 분들은 편안한 느낌을 줄 것 같아요. 근데 뭐 종합적으로 보면 오픈형 이어폰의 장점, 뭐 이압이 없고 착용감이 상당히 뛰어난 편, 거기에다가 오픈형 이어폰의 단점인 잘 빠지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잘 녹아든 그런 착용감을 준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다음은 세 번째로 음질입니다. 중요한 부분이죠. 음질은 처음에 듣고 제가 좀 놀랬어요. 신기한 편입니다. 오픈형 이어폰은 원래 내부에 저음이 많이 빠져나가는 편이에요. 물리적인 차음성이 낮기 때문에 저음이 많이 빠지는 게 특징이거든요. 근데 이번 버즈 라이브는 저음이 상당합니다. 타격감도 꽤 많이 느껴져요. 그러니까 툭툭 치는 느낌 있잖아요. 그리고 출력도 상당히 좋은 편이라 소리를 꽤 높게 듣다 보면 저음이 뼈를 때리는 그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물론 뼈 때릴 정도로 들으면 귀에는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볼륨을 많이 낮춰서 쓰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고음이 상대적으로 좀 약하게 들릴 수는 있지만 전체적인 밸런스는 에이케이지 그것과 좀 비슷하고요. 아마도 삼성 연구원 분들이 아까 착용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오픈형 치고는 잘 안 빠진다고 했잖아요. 그것처럼 오픈형 이어폰의 음색적 한계, 저음이 많이 빠지는 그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한 게 보입니다. 아, 연구원이 아니고 외계인인가요? 어쨌든 오픈형 이어폰에 저음이 부족한 게 싫었던 분들, 그런 분들은 버즈 라이브 괜찮아요. 이런 커널형 이어폰보다 저음이 더 좋습니다. 되려 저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반대로 청량하고 깔끔한 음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한번 꼭 청음을 하고 취향에 맞는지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음질 같은 경우는 상당히 뛰어납니다. 에이케이지 플러스 삼성이기 때문에 어, 음질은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던 노이즈 cancelling입니다. 노이즈 cancelling은 얘만 설명해 드리는 것보다 노이즈 cancelling의 선두주자라고 할 수 있는 에어팟 프로와 간단하게 비교를 해드릴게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에어팟 프로가 훨씬 좋은 노이즈 cancelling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버즈 라이브의 노캔 성능은 오픈형이란 걸 생각하면 상당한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삼성의 그 외계인들이 이 버즈 라이브를 개발할 때 아마 오픈형이지만 오픈형의 단점은 두드러 깨는 오픈형의 한계를 뛰어넘는 데 많이 집중한 것 같고요. 그 오픈형 이어폰의 최대 한계가 바로 내부 소리가 빠져나가는 것도 있지만 외부 소음을 막아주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잖아요. 근데 이번 버즈 라이브는 노이즈 cancelling을 통해서 그 외부 소음을 상당히 많이 잡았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오픈형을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커널형 이어폰을 쓰고 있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버즈 라이브를 쓰면서 노캔 성능이 별로다, 버즈 플러스와 비슷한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오픈형 이어폰의 장점은 다 살리고 외부음 차단을 커널형 수준으로 했다는 것만 해도 저는 괜찮은 수준이라고 생각이 돼요. 물론 절대적인 노이즈 캔슬링 성능만 놓고 보면 에어팟 프로처럼 커널형 플러스 노캔 성능 이런 게 안 되기 때문에 좀 절대적인 성능은 떨어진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노캔 성능만 놓고 보면 에어팟 프로나 버즈 라이브나 비슷한 수준일 것 같다고 생각이 돼요. 물론 화이트 노이즈가 살짝 들리긴 합니다, 노캔을 켜면. 근데 뭐 에어팟 프로도 화이트 노이즈가 조금 들리거든요. 근데 얘가 조금 더 잘 들리긴 해요. 뭐 오픈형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그런 부분이 있긴 하지만 노캔 성능도 저는 만족스러운 수준이었습니다. 물론 뭐 절대적으로 소음을 많이 차단하는 제품을 원한다 이런 분들은 커널형에 노캔이 더해진 에어팟 프로를 사야겠죠. 이제 다섯 번째, 통화품질. 통화 품질은 요 세 제품을 간단하게 비교를 해드릴 거고요. 어, 완전 동일한 환경을 위해서 유튜브로 똑같은 소음을 재생할 겁니다. 그래서 그냥 방에서 테스트를 했어요.
유튜브로 백색 소음을 틀어놓고 에어팟 프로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들리는지 한번 판단해 주시고요. 저는 편집하면서 확인을 해볼게요. 상당히 소음을 크게 틀어놨거든요. 그리고 옆에 에어컨도 틀어놨습니다. 그럼 다음은 버즈 라이브. 자, 이건 버즈 라이브의 통화 품질입니다. 어, 버즈 라이브는 조금 길게 말해볼게요. 똑같은 영상이기 때문에 소음은 동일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뭐 이번에도 마이크가 세 개나 들어갔기 때문에 꽤나 괜찮지 않을까 생각은 되지만 에어팟 프로보다는 안 좋을 걸로 예상을 합니다. 차이가 어떤가요? 자, 그럼 다음은 버즈 플러스. 자, 이건 버즈 플러스입니다. 어떤 게 제일 좋나요? 버즈 플러스보다는 조금 발전을 했을까요? 저도 편집을 해봐야 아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드리지 못할 것 같네요. 똑같은 위치에서 똑같은 스피커로 소음을 발생시키고 있기 때문에 어, 동일한 환경인 건 확실합니다. 자, 그럼 끝!
자, 여섯 번째, 레이턴시입니다. 레이턴시 같은 경우는 그냥 딱 버즈 플러스와 비슷한 수준이에요. 실험실에 들어가면 게임 모드가 또 있잖아요. 그래서 latency가 빨라지긴 하지만 블루투스 이어폰의 한계는 여전하고요. 게임을 할 때 사용하기에는 아직도 부족한 성능입니다. 이건 뭐 아마 블루투스 육 점 영이나 뭐 오 점 일 뭐 이런 게 나와야 좋아질 것 같아요.
원래 두 개 다 언박싱 하는 게 제 목표였는데 어쩔 수 없이 워치 쓰리부터 언박싱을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까보죠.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에어팟 프로와 버즈 라이브를 간단하게 비교를 해드릴게요. 반응이 좀 좋으면 버즈 플러스 톤프리까지 좀 디테일하게 비교해보는 그런 영상도 한번 촬영해볼 생각도 있어요. 원하신다면. 원하나? 이번 버즈 라이브는 확실히 독특한, 네, 이거 아니구나. 이번 버즈 라이브는 확실히 독특한 이어폰입니다. 아마 삼성에서 커널형 이어폰에 노캔을 더한 버전을 출시하면 뭔가 또 통수 치는 그런 이어폰이 출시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생각한 게 이 오픈형임에도 노이즈 cancelling이 되는 뭔가 새로운 시장을 개척했다고 보고요. 근데 그게 아마 성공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이어폰 리뷰를 해보면 오픈형 이어폰을 찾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그런 분들에게는 확실히 좋은 이어폰입니다. 오픈형인데 노캔이 된다는 것만 해도 뭐 거의 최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그 시장을 깊게 파고드는 그런 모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에어팟 프로와 비교하기에는 조금 차이가 납니다. 이건 좀 다른 제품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비교를 하자면 저는 역시 비싼 에어팟 프로가 좋긴 합니다. 노캔 성능이라든지 착용감도 솔직히 커널형 치고 상당히 뛰어난 편이라 버즈 라이브보다 더 좋다고도 느껴져요. 근데 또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쓰신다면 갤럭시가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구월이 되면 새로운 에어팟도 나온다는 소문이 있어요. 팀쿡이 또 지갑털이 쇼를 하겠죠. 제가 또 구월 신제품들, 애플의 구월 신제품들은 다 살 겁니다. 구독을 해두셨다가 제가 털리는 거 한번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과연 이 새끼 파산 하나 안 하나 이런 것도 한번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여기까지가 제가 리뷰해본 버즈 라이브 리뷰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다음에도 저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밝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봐요. 똥바. 아, 이제 숙제를 좀 많이 할 겁니다. 이대로 가다간 진짜 좋.